며느리가 저랑 밥 먹기 싫다며 따로 식단을 짜서 냉장고에 붙여놨습니다. 하루는 제가 된장찌개 끓이려는데
어머님, 그건 저희 식단이랑 좀 달라요.
식단?
네, 요즘은 저염식, 저탄수 위주로 먹어요. 그래서 어머님 음식은 따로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.
그리고 그날 저녁 냉장고에 딱 정리된 종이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. 남편 플러스 아들 식단표부터 월요일, 화요일. 그런데 제 이름은 없었습니다. 얘야, 나는 그냥 아무거나 먹으라는 거니?
어머님은 워낙 입맛 다르시니까요. 괜히 억지로 드시게 할 순 없잖아요.
그 말에 눈물이 핑 돌더군요. 같이 먹는 밥이 억지였니? 내가 아침마다 한상 차리는 게 부담이었어?
어머님, 요즘은 서로 불편한 거 줄이는 게 예의예요. 저도 제 방식대로 살아야죠.
그날 밤 전 제가 해둔 반찬들 싹 다 치우고 냉장고 한 칸도 남김없이 비웠습니다. 며칠 뒤 며느리가 말하더군요.
어머님 요즘 식사 제대로 하시죠? 그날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신 것 같아서요.
그래, 네 덕분에 이젠 나도 혼자 먹는 식단표 하나쯤은 짤 줄 알겠더라. 대신 그 식단표에 너희는 이제 없다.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.